자, 요것은 G1700 드론에 그 태양광 세척을 할 수 있게끔 장치를 부착을 해 놓은 이제 기체입니다. 요거는 이제 경북 안동에 있는 분께서 <clears throat> 이렇게 좀 오더를 주셨어요. 사실 저희도 이제 고민을 많이 하다가 이쪽 분야에서도 또 드론이 이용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나름대로 심혈을 기울여서 제작을 해봤습니다. 일단은 8리터 펌프 3개가 들어가는 제원이고요. 앞에 2개, 뒤에 하나 노즐을 장착했습니다. 고객분의 의견을 바탕으로. 그래서 펌프를 키면은 노즐이 회전합니다. 고압으로 분사를 하기 때문에 태양광 패널이 깨끗하게 세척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제 납품 나가기 전에 테스트차 한번 작동을 해 보겠습니다. 쭉. 자, 펌프를 키면은 자동으로 노즐까지 아예 작동을 합니다. 교차분이 진짜
엄청 괜찮다. 잘 닦을 것 같은데? 지금 몇 프로 넣은 거야?
네.
네.
일단은 뭐 납품 가서 한 번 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납품 가서 그분이 태양광 직접 본인이 설치하셔가지고 운용 중에 계시는데 아마 직접 자가로 청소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날 가서 태양광을 직접 저희가 직접 한번 청소를 한번 해보고 과연 이게 실용성이 좀 있을까, 저희도 그게 가장 중요한 거라 그때 한번 다시 영상 찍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양광 청소하는 거랑 테스트는 다 마쳤고 나름 괜찮은 것 같지? 응? 뭐 해봐야 알겠는데, 그리고 요 기체 같은 경우 태양광 뿐만 아니라 또 가져와봐. 응?
요거를 어쨌든 분해가 좀 간단치는 않죠. 분해하게 되면은 이거가 이제 입제,
약제.
약제도 이제 똑같이 만들어 가지고 요거 꽂으면은 바로 약제를 쓰실 수가 있는 거고, 요거는 입제, 요것도 똑같죠. 요거를 바로 꽂으면은 예, 동일하게 물리게끔 만들어서 입제, 약제, 태양광까지 해가지고
세 가지가 다 그 세 가지 기능을.
모든 거 다 하실 수가 있게끔 저희가 작업을 했습니다. 이제 납품하고 나서 영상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